안녕하세요. TNT정보 영혜입니다. 여러분, 지금 밖에는 겨울을 맞이하는 가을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저는 겨울만 되면 겨울잠 자는 곰마냥 집에 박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MBTI 극E인 사람들이 저한테 매번 물어봐요. 도대체 집에서 맨날 뭐해? 집에서 할 게 얼마나 많은데요. 밥도 먹어야 되지? 게임도 해야 되지? 영화도 봐야 돼요. 진짜 하루가 모자라다니까요. 그 중에서도 제가 요즘 푹 빠져있는 게 집에서 영화 보기인데요. 제가 집에 영화방을 만들었거든요. 주말에는 거의 영화방에서 들어가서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저처럼 겨울만 되면 집콕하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아주 오랜만에 LG 시네빔을 가져왔는데요. 오늘의 주인공은 HF65LA. 제가 또 이렇게 갑작스럽게 시네빔을 들고 온 이유가 있겠죠? G마켓 옥션에서 11월 6일부터 19일까지 빅스마일 데이를 진행하는데요. LG 시네빔 HF65LA를 엄청난 할인가로 판매 중입니다. 판매가 74만 8,740원에서 빅스 할인 쿠폰 15%에 중복 쿠폰 5%까지, 여기에 카드 할인 7%까지 더하면 최종가 55만 7,070원까지 내려가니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마세요. 자, 그럼 HF65LA가 어떤 제품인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HF65LA는 여러분이 보통 알고 계시는 투사형 빔 프로젝터와는 좀 다른 초단초점 빔 프로젝터입니다. 최대 장점으로는 아무래도 편리한 설치와 공간 절약을 꼽을 수 있는데요. 스크린과 가깝게 둘 수 있기 때문에 공간이 훨씬 절약되고 지지대나 천장 설치처럼 추가 설치가 필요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바닥에 두셔도 되고, 가정에서는 TV장이나 서랍, 의자 같은 곳에 그냥 올려만 둬도 간편하게 투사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시청하는 사람과 빔 프로젝터의 거리가 멀어지게 되니까 빔 프로젝터에서 발생할 수밖에 없는 발열이나 냉각팬 소음 등의 방해를 덜 받겠죠. 예전 다른 영상에서도 언급을 했었는데 초단초점만의 또 다른 장점, 투사형 빔 프로젝터로 시청을 하면 일정 투사 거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 앞을 지나가면 빛을 맞게 되는 일이 생기는데요. 초단초점은 그런 단점을 완벽히 보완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간 절약에 최적화되어 있는데요. 원룸이나 방에 따로 설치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특히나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이렇게 가까운 거리에서 투사가 가능한지 초단초점 빔 프로젝터의 투사 원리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이 볼록한 렌즈와 전면에 위치한 거울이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일반 투사형 프로젝터는 렌즈로 나오는 빛을 바로 투사한다면 초단초점 프로젝터는 이 거울을 통해서 빛을 한 번 더 반사하여 투사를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까운 거리에서도 큰 화면으로 투사가 가능하게 되는 건데요. HF65LA는 38cm의 거리만 있으면 120인치의 초대형 화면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평상시에 렌즈뿐만 아니라 이 거울면을 깨끗하게 관리하는 게 좋겠죠? 사용하지 않을 때에는 덮개 같은 걸로 덮어주어 보호해주는 게 좋습니다.
HF65LA는 LED 광원을 사용해서 더 밝고 선명한 화면을 즐길 수 있고, 해상도는 FHD, 저주사율 영상도 60Hz급 영상으로 구현해서 움직임이 많은 액션 영화나 스포츠 영상도 끊김없이 부드럽게 감상할 수 있습니다. 이걸 true motion이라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 야구공이 날아오는 장면이면 같은 시간 동안 더 많은 프레임을 잡아내 움직임을 더 자연스럽게 보여지게 하는 거죠. 다양한 OTT 서비스를 즐길 수 있고 지상파 TV까지 볼 수 있어서 요즘 TV 대신 초단초점 빔 프로젝터를 설치하는 가정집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로 선 없이 간편하게 다른 기기를 연결할 수 있고, 미라캐스트를 사용해서 스마트폰 화면을 그대로 초대형 화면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Speed On 부팅이라는 기술이 적용이 되었는데요. 일반적으로 램프형 프로젝터는 on off 할 때 기본 30초 이상 소요가 되는데, 이 Speed On 부팅 기술이 적용되면 on off 시 10초밖에 시간이 안 걸립니다. 부팅 시간이 10초라니 진짜 빠르죠? 그 밖에도 LG 시네빔은 수은이 함유된 램프 광원을 사용하지 않아 안전하고, 광원 수명이 LED 기준으로는 약 3만 시간, 레이저 기준으로는 2만 시간이 사용이 가능해서 경제적입니다. 올 겨울에는 사랑하는 사람들과 초단초점 빔 프로젝터로 집에서 따뜻한 연말을 보내시는 건 어떠실까요?